기아, 제3의 눈을 만나다. 기아는 그동안 다양한 방법과 매체를 통해 브랜드 철학을 전달해 왔습니다. 변화와 새로움을 사랑하는 기아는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했죠. 바로 아티스트의 독창적인 시선으로 기아의 철학을 재해석하는 것. 때로는 제3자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도 몰랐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것을 매일 저녁 뉴스가 시작되기 전 15광고라는 형태로 선보였습니다. 8시를 알려드립니다. 무거운 내용이 대부분인 뉴스를 마주하기 전 예술작품 같은 광고를 통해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위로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아티스트 우효와 함께하는 기아 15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음악을 통해 성장과 순수함, 내면의 성찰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우효. 그녀는 움직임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자 한 기아의 철학을 공동체를 위한 움직임으로 재해석하였습니다. 공동체가 없다면 어떠한 움직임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해석은 그녀만의 따뜻한 감수성이 담긴 나를 움직이는 힘, 우리 라는 노래로 만들어졌고, 미래 모빌리티를 상상한 아이들의 스케치를 바탕으로 작업한 톰 커티스의 그래픽 아트와 함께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15 광고로 탄생하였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나를 움직이는 힘 우리.
첫 번째 캠페인이 공동체인 우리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2025년에는 우리를 구성하는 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빠르게 바뀌어갈수록 진정한 나의 모습을 잃어가는 개개인에게 기아는 우효와 함께 공감과 위로를 건네고 싶었죠. 그렇게 탄생한 노래 너를 부르고 있어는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가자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직접 모델로 출연한 우효의 절제된 움직임과 타이포 아트를 통해 기아의 두 번째 15 광고로 완성되었죠. 마치 한 장 한 장의 진심 어린 엽서처럼 느껴지도록 말이에요. 또한 이 노래는 아티스트 우효의 정규 음원과 뮤직비디오로도 확장되었죠.
아티스트의 독창적인 시선으로 새로운 브랜드 경험을 만들고자 하는 기아. 앞으로 기아는 제3의 눈을 통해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까요? 당신 곁에서 영감을 주는 브랜드가 되기 위한 기아의 특별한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